안녕하세요. 김희윤입니다. 울산은 구석기 시대부터 많은 사람들이 살았다고 합니다. 태화강 곳곳에 그들의 흔적들이 남아 있는데요. 아름다운 9개의 늪이 있는 구수리도 이 태화강 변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곳에는 엄청난 전설이 숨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구석기, 신석기 유물이 나오고 조선시대 울산 사람들이 철렵을 하러 자주 찾았던 곳, 그런 마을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곳에는 왜 오자고 하신 거예요?
예, 이제 온 거는 이제 그 우리 구수리, 그 언양 구수리 이제 마을을 보기 위해서 왔죠.
저 네.
구수리가. 그 구수리 이제 마을이 큰 마을인데 좀 이래 떨리는 비밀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 역사 가득한 청동기 시대부터 그 다음에 쭉 신라 시대 뭐 이래 조선 시대까지 그 역사가 있고, 또 태화강이 있잖아요.
네.
태화강 따라서 참 그 아름답고 진짜 그 풍류가 있는 마을, 그 구수리 마을을 이제 한번 보려고 온 거죠.
아, 그럼 많은 비밀이 숨어져 있는 것 같은데 혹시 구수리 마을로 한번 떠나볼까요, 그럼?
예. 예, 한번 가봅시다. 한번 가보죠. 예.
구수리는 세 개의 마을로 된 큰 동네입니다. 무동마을, 대안마을, 구수마을인데요. 제일 상류에 있는 구수마을을 찾았습니다. 아, 여기 구수마을에 대해서 써있네요.
예, 예.
한번 읽어볼까요?
예.
구수는 여러 번 그 표기가 반복적으로 사용하여 왔는데 흔히 순우리말로 구늪이라 불리는 마을이다. 아, 이 마을에 늪이 많았나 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옛날에 물이 많았어요.
네.
물 웅덩이만 소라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태화강에서 이제 물이 흘러 합세가 내려오면 이제 곳곳에 이래 막 그 늪이 있어요. 늪. 늪인데 늪 주변에도 숲이 많아, 나무가 많아요. 그래서 곳곳이 9군데에 그 늪이 있고 또 숲이 있다.
숲이 있었다.
참 좋은 곳이다. 막 이런 뜻인데, 그래서 그 참 이 강변의 경치가 아름답고 물이 좋고 참 살기가 좋았던 뭐 그런 곳이다. 이래 얘기할 수 있습니다.
구수리의 지명 유래, 이제 아셨죠? 구수마을 회관에는 또 재밌는 것이 있습니다.
와, 여기 보니까 엄청 큰 돌이 있네요.
예, 예.
와, 여기 보니까 들돌이라고 써 있는데 들돌이 뭐예요?
예, 든다. 든다는 게 들돌.
아, 든다.
든다.
아니, 돌을 왜 들죠? 이렇게 큰 거를?
예, 예. 그래, 이게 이제 보면 땅꼬만디에 있었던 돌이라고 그랬잖아.
네.
땅꼬만디는 바로 저 위에거든요.
땅꼬만디. 네.
그 마을 청량 장년들이 힘과 기를 겨루던 하나의 그 도구였다. 그래서 이거를 들면 이제 힘이 좋다.
아.
못 들면 힘이 약하다. 막 이래 됐다는 그런 내용이 적혀가 있는데.
보기만 해도 묵직해 보이는 돌. 이것을 번쩍 들어야 상일꾼 소리를 들었다고 하는데요. 이것을 들 수 있는 머슴들은 세경을 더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머슴돌이라고도 불렸다고 하는데요. 처음 알았습니다. 와, 그러면 옛날 머슴들은 이걸 들 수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제가 한번, 아우, <laughs> 잠깐만.
예.
이거 꼼짝도 안 하는데요?
예, 예, 예.
어우, 이거 어떻게 들었지? 와, 그때는 진짜 힘이 중요했었나 봐요.
예. 예, 예.
구수마을에는 꼭 들러야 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이 마을을 따라 흐르는 강과 숲인데요. 옛날 언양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대표적인 장소라고 합니다. 와, 마을 앞에 강물이 시원하게 흐르네요. 오, 이 강이 어떤 강인가요?
예, 예, 예. 이게 이제 태화강입니다. 여기부터 태화강인데, 그러니까 옛날에 저기는 이제 강이 이래 합류가 돼요.
아, 네.
합류가. 이래 Y자형으로.
네.
그러니까 저기 왼쪽은 이제 오는 게 상천, 뭐 상천이라고 그러고 상천, 작계천이 합쳐져 가지고 내려오고, 오른쪽은 감천, 또 남천이 합쳐져가 내려와요.
상천. 그럼 4개의 천이 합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네 개, 네 개천이 합쳐지면 물이 수량이 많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물이 많이 흐르니까 또 이래 이제 그 숲이 좋았어. 그래서 여기를 구늪숲이라 그래요. 구늪숲.
분읍숲이요.
그 이게 왜 이제 유명하냐면 언양 사람들이 여름이나 봄에 이제 놀러를 굉장히 많이 왔어요. 뭐 여름에는 미역도 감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평상을 놓고 막 이렇게 붙여서 붙이고 시도 쓰고 막 그런 그 옛날에 그 하나 유원지, 언양 사람의 대표적인 물가 유원지입니다. 여기가 구늪숲이. 그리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옛날부터 또 이래 천렵을 많이 했어요.
천.
천렵.
오.
천렵이 뭐냐면 내가 고기 잡아가지고 이제 이래 매운탕 끓여가지고 밥하고 같이 먹는, 막걸리하고 먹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옛날에 천렵 농가 원령가에 나오잖아요. 암내가 물이 줄어서니 천렵을 가을이다. 뭐 수다나 물가에 봄빛이 남았구나. 백계수 백사장에 고기가 칠천이로다. 백계수에 푸른 물에. 그래서 그 솥을 올려 끓여내니 별미가 따로 없다. 이게 우리 농가 월령가에 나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장소가 바로 여기 이제 요것입니다. 요거.
간월산과 가지산에서 발원한 물이 이곳에서 합쳐지는데요. 비로소 태화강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고려시대에는 이곳까지 배가 들어왔다고 하네요. 믿어지시나요?
이 물이 이래 쫄쫄 흘러도 옛날에 물이 수량이 굉장히 많았어요. 많아가지고 배가 다녔대, 배.
배가 다닐 정도로 많았어요?
예, 배가 다녔어요.
와.
그리고 배는 이제 그 옛날 목선 있잖아요, 목선.
네네네.
나무 배는 얼마든지 다닌다고.
나무로.
그래가지고 이제 뭐 끌기도 하고, 그 다음에 내려갈 때는 잘 내려가고, 소금 같은 거 신고 뭐 많이 옛날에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한때는 뭐 여기 옛날에 왜구들도 들어오고 뭐 이래 외서 들어왔다고 그래요. 옛날에 그 기록을 보면 언양에 쳐들어왔다. 울산에 안 들어오고 언양에 바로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그 왜구들이 뭐 배를 끌고 바로 통과해서 바로 올라갔다는 거지. 그런 기록도 있고.
배가 들어오다니 도저히 믿기지 않는 이야기인데요. 그러나 그 증거가 곳곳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아, 물이 이렇게 얕은데 왜구들이 이 지역까지 이렇게 배를 타고 들어왔던 거예요?
예, 그렇죠.
쳐들어왔던 거예요?
그게 이제 그 고려사에 나오잖아요.
어디에 나와 있는 얘기인가요?
고려사에.
고려사요.
고려사 정몽주 유비 왔을 때 그 당시에 왜구들이 들어왔대요. 그래서 요도까지 이제 배가 올라왔다 그래요. 요도라고 섬이 저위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옛날에 지형 변화라는 게 우리가 확실히 알 수가 없어요. 세월이 흐르면 퇴적이 되잖아요. 퇴적이 되고 또 바다가 물러가기도 하고, 옛날에 저 뭐 선바위까지 바다였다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큰 바다였는데, 그리고 또 이 주변에는 또 이래 보다시피 이쪽에 옛날에 그 반구대 암각화나 이런 데 보면 그 우리가 바다였던 증거가 좀 있다고, 옛날에 이 근처까지 이제. 그러니까 저 옛날에 저 KTX 역을 2010년에 준공을 했는데 공사하는 과정에 바닷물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업자가 굉장히 애를 먹었대. 공사하는 업자가 바닷물 솟아나가지고. 그리고 여기 보면 주로 석회암이라든지 뭐 석회암 지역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또 옛날에 시 같은 거, 한시에도 보면 이래 바다가 이 근처에 있다고 이래 나와요. 바다가 보인다든지 뭐 그 산에 바다 이런 근처에 바다 왔다 이런 기록이 또 많이 있고 이래가지고 아마도 그 지형 변화가 상당한 수준에까지 이르렀을 것이다.
바다가
또 물의 양이 줄었잖아요. 옛날보다 댐 이후에 저수지가 곳곳이 있으니까 물도 줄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측면을 볼 때는 뭐 이래 배는 목선은 별로 이래 거리낌이 없어요.
네.
갈대 숲 사이로 올라오는 게 목선이니까 그거는 뭐 이래 쉽게 올라올 수 있었을 거라고 이래 보아지지요.
태화강을 끼고 있는 구수마을. 정말 아름답고 평화로워 보이는데요. 신라 이전부터 선조들이 이곳에 정착해 살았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이곳에서 유적들도 많이 나왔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유적 많이 나왔죠. 그 여기 이제 왜냐하니까 유적이 저절로 나온 게 아니고 그 이제 개발하다 보니까 부재 발굴을 했잖아요. 그 언양 그 우리 저 하수종말 처리장 공사하면 그 유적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그 뒤에 이제 KTX 울산역이 생기면서 진입로가 지나가요. 위에 지나가는데 그 진입로 공사를 할 때 유적이 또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어떤 것들이요?
그때 이제 여기에 요 진입로 도로에서 나온 거는 이제 그 통일신라 시대 그 유물들, 그 이제 뭐냐니까 그 굽다리 톡이라고 그 다리가 요래 밑에 요래 딱 생긴 톡인데 그 완벽하게 나왔어요. 딱 뚜껑도 있고, 예, 그다 인화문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래 무늬를 딱 꽃도장을 찍어가지고 그 굉장히 아름다워요.
뚜껑까지요?
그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이제 옆으로 이래 횡으로 된 그 타원형 톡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것도 일본에 많이 나오는 건데 똑같은 게 나왔어요. 그것도 이래 그 완벽하게 이래 밑에 이제 다리가 있고, 그 다음 위에 이제 구멍이 있고, 그 옆으로 길쭉하 이래 그거다 꽃무늬 도장을 막 찍어가지고 너무도 아름다운 그 옆으로 그 횡으로 된 그 도자기가 그 이제 토기입니다. 토기.
토기.
그 상당히 참 놀랐죠. 그러니까 틀림없이 옛날에 여기는 이제 토기 공장이 있었다 그러자. 토기 만들던 공장. 저 위에는 이제 옛날에 석기, 구석기 만들던 공장. 그 공장터라 그러고 있잖아.
구수리를 따라 굽이굽이 흐르는 태화강. 곳곳에 물굽이를 만들고 늪을 만들었는데요. 이곳 구수연이 그중 가장 큰 곳이었다고 합니다. 와, 선생님 저 뒤에는 암벽이 쫙 펼쳐져 있고 또 억새도 있고 가을 분위기에 물씬 풍기는 게 풍광이 너무 좋네요.
예, 예. 예, 좋죠. 예, 어쩌면 태화강에서 가장 경치가 아름다운 곳입니다.
아, 네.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여기가 태화강을 백미라 그러잖아요. 저 살바에서 참 이래 흘러내려와서 이렇게 쭉 돌아가는데 여기가 경치가 제일 좋다고 그래요.
아, 정말 좋아요.
옛날부터. 그래서 이름이 구수연이라 그래요. 구수연.
구수연이요?
연. 그러니까 구수연, 깊을 연자, 못연자. 그래서 우리 9개 못 중에 제일 큰 못이 여기 있었답니다. 그래서 그 옛날에 물이 이제 많이 흘러내릴 때는 이제 여기 배가 올라오면 이제 저 배를 이제 돌아와요.
아,
돌아오면 그 뭐 전해오는 얘기에 따르면 저기 오면 배가 파선을 잘 돼. 파선이.
왜요?
왜 그러냐면 저 끝에 저기서 웬 여자가 나타나가지고 이래 손을 흔들어. 막 그럼 사람들이 뭐, 저 웬 여자가 저래 절벽 끝에 있노. 그래 보다가 보면 배가 그대로 막 들이받아. 그 여울에 말이야.
아이고, 네.
에이? 들이받아가지고 또 이제 그 우리 울산의 전설에 구수연 전설 많거든요. 그래서 보면 그 또 이래 저 안에 굴이 있어요.
네네.
굴. 큰 굴이 있는데 굴 속에 뭐가 있어. 그게 이제 때로는 뭐 사람도 됐다가 뱀도 됐다가 또 뭐 이래 구름도 됐다가 그런 재주를 부리는 그 구수연의 괴물이 있어가지고 그 괴물이 이제 요 고개, 요 물맛고개라 그러거든요.
뭐가?
저 고개가 물맛고개인데 그 고개 사람이 많이 다녔어요.
네.
왜냐면 저 고개가 둥기나 삼동면 둥기 뭐 하잠이라든지 뭐 그 작동, 저 사람들이 언양장을 가려 그러면 언양장을 갈 때는 항상 저 고개를 넘어 물맛고개를 넘어 가지고 여기를 따라서 이제 언양장을 갔어요. 왔다 갔다 했거든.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이 저기서 이제 그 괴물이 나타나서 밤에 늦게 가는 사람을 잡아먹어. 빵 잡아먹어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겁을 내가지고 뭐 어떡하냐 말이야. 못 다니겠다. 그게 어떨 때는 뭐 범도 되고 말이야. 용도 되고 여자도 되고 뭐 산적도 되고 이래가지고 이제 그 조화를 막 부려가지고 그래서 그 구수리는 괴물을 잡아라. 이게 이제 그 당시 언양의 그 제일 큰 그 이제 중요한 과제였어요.
구수리 중간에 위치한 구수연과 물맛고개. 구수리의 역사를 더욱 풍성하게 해주고 있는데요. 기암절벽과 계곡의 풍광이 태화강 제1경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정말 아름답죠? 구수리는 울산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뭐 구수리는 우리 태화강의 역사죠. 태화강. 가장 길게 태화강과 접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뭐 태화강을 사랑하는 우리 시민들도 뭐 구수리에서 관심을 가지고 또 태화강을 더 깨끗이 가꾸고 아름답게 가꾸기 위해서 노력을 했으면 합니다.
네. 오늘은 향토사학자 이양훈 선생님과 구수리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평범하게 보였던 곳곳에 정말 재미있는 역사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 구수리에 이런 역사가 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이번 주말 우리 마을의 역사에 대해서도 알아보시는 건 어떨까요?